찬송가를 부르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저 돌아가셨나 옛 벌레 같은 날 위해 큰해 받으셨나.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백 선생님께서 대표로 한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해요.
오늘 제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 기도 올리옵니다.
아멘.
임영석 목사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들께 천국 가는 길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 기도 올립니다.
아멘.
목사님께서 설교한 성서를 열심히 배워서 천국 들어갈 수 있게 기도하며 이천한 골목 교회지만 목사님 가르쳐 주신 대로 모든 죄를 회개하고 열심히 전도하며 교회를 꼭 나가서 주님께 기도하기를 교우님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임영석 목사님과 우리 교우님들 건강해 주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경 말씀을 읽어드리겠어요. 성경 말씀은 말라기서 3장 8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잘 들으세요. <clears throat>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clears throat> 지난 주간에 뭘 배웠는지 기억나세요? 지난주에 목요일 날 뭐 배웠어요? 생각나요, 안 나요?
주일 예배당에 주일날 가야 그것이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의 표시다.
주일날 예배당에 꼭 나가야 되고.
교회 안 다니면 천국 백성의 표시가 없는 거예요. 천국 백성의 특징이 뭐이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주일날을 거룩히 지키라. 주일날만 되면 만사 제쳐놓고 다 걷어치우고 예배당에 성경책 끼고 가는 거, 요걸 보면은 하나님 백성이구나, 천국 백성이구나, 요게 표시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다른 일 암만 중요한 약속이 있어도 제쳐놓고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 예배 드리는 거, 이게 최고 하나님의 신자의 표시다. 요걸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오늘은 뭘 말씀드리려느냐? 이자 읽은 말씀이 뭐이냐? 11조를 드려라. 11조 얘기 들어봤어요, 백 선생님?
그래서 전번에 했잖아요.
11조 헌금.
11조.
안 했어요. 11조 헌금이 뭐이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수입의 10분의 1은 내 거다. 그러니까 나한테 바쳐라. 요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거를 봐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자 읽은 말씀 중에 11조라는 말이 나와요. 11조가 뭐이냐? 내 수입의 10분의 1은 내게 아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니까 10분의 1은 하나님이 내 거라고 그랬어요. 내 것을 나한테 드리지 않으면 너는 내 걸 도둑질하는 것이다. 하나님 것 도둑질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자 이건 말씀에 뭐라고 그랬느냐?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함으로써 저주를 받았느니라. 아, 이런 무서운 말씀도 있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11조를 드리려고 하느냐? 왜 10분의 1은 내 거니까 나한테 바쳐라 그렇게 명령하느냐? 그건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달라는 게 아니라 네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 요거 시험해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권을 네가 인정하느냐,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라는 건 네가 인정하느냐, 요거 인정하는 표시로 10분의 1을 내게 바쳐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께서 내 재산의 원래 소유주예요. 내가 가진 돈 소유주가 원래 주인이 하나님이에요. 내가 가진 땅 원래 소유주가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모든 것은 내 것이 하나도 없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왜? 태어날 때 빈손 들고 왔다 이거예요. 빈손 들고 와서 아무것도 없이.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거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임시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인이다. 관리하다가 죽을 때 도로 다 남겨놓고 가는 거예요. 갖고 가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수위에 주머니 있는 거 봤어요? 갖고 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는 관리인이야. 우리는 관리하다가 도로 다 맡기고서 그냥 가는 거야. 빈손 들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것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다가는 관리인입니다. 응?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의 원주인이십니다. 이걸 인정해 드리는 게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요. 큰 농장을 가진 농장 주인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서 그 농장을 세를 내서 좀 빌려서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그 사람에게 땅도 내주고 집도 살 수 있는 집도 내주고 농사 지을 수 있는 장비도 다 내줘서 빌려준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열심히 농사 짓고 일을 해서 해마다 주인한테 소출의 얼마를 드려야 돼요. 수입의 얼마를 드려야 돼. 이건 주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야. 소유주한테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해 드리는 거야. 하나님이 원래 주인입니다. 나는 관리인에 불과합니다. 이걸 인정해 드리라고 십일조를 바쳐라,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뭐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요거 하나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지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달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라 그러느냐? 이 천산의 뭐 짐승도 다 내 것이고 모든 세상 것이 다 내 건데 내가 뭐가 부족해서 너희들한테 뭘 바치라고 그러느냐? 시험해 보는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처음 인간으로 만들었잖아요. 에덴 동산을 만들고 거기 가서 살게끔 해줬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에덴 동산 안에 모든 실과 나무 열매는 다 따먹어도 좋다. 그러나 한 가지 선악과 열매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명령을 했어. 이건 뭐이냐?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요거 하나 시험해 보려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그러니까 순종 여부를 시험해 보려고 동산의 열매는 다 먹어도 좋은데 선악과 나무 열매만큼은 먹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다른 열매 다 따먹고 선악과 열매 보니까 아주 탐스러워, 먹음직해. 그걸 따먹었단 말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것을 따먹었으므로 너는 저주를 받는다. 네 자손도 더 저주받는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때부터 세상에 죽음이 온 거예요. 죽지 않게 만들어 놓은 인간이 내가 이걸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걸 먹는 순간부터 저주가 이 땅에 이 세상에 임해서 슬픔이 오고 눈물이 오고 고통이 오고 질병이 오고 결국에는 죽게끔 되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는 흙으로 만들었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너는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어. 그러니까 너는 흙으로 돌아가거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11조는 뭐이냐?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요거 하나 시험해 보려고 바치라 명령을 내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유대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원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에요. 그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 너희 온 나라가 내 것을 도둑질했기 때문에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이런 명령을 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요게 11조를 보면 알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뭐라고 그러느냐, 하나님이 땅의 10분의 1, 땅의 곡물이나 나무 열매나 10분의 1은 하나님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쳐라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이 너희는 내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것을 도둑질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말이 이런 것은 11조를 떼먹었다 이거예요. 11조를 드리지 않은 건 하나님 것 도둑질해 먹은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다니는 신자들은 11조 헌금을 드려요. 교회 가면 주보에 11조 드린 사람 이름 쭉 나오잖아요. 11조를 드려요. 이게 11조가 뭐냐? 한 달 수입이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다. 그러면 10분의 1 만 원을 떼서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한 달 수입이 100만 원이다. 그러면 10만 원을 떼서 하나님 겁니다 하고 바치는 거야. 수입이 없으면 안 바쳐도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거야. 수입이 들어오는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액수는 관계없어. 그건 보지 않으시오. 그러니까 오늘날 이건 믿음을 시험해보는 시금석이야. 요건 속일 수가 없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요거 하나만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수입이 예를 들어서 1억 원인 부자는요, 1,000만 원을 떼야 되니까 아까워서 못 드려. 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 걸 가지고 바치려니까 아까운 거예요. 내가 벌어서 내 힘으로 쌓아놓은 내 거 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려니까 아까워. 그러나 이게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걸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사과 10개를 주면서 9개는 네가 다 먹고 하나는 도로 나한테 줘라 이랬단 말이요. 근데 9개를 다 먹고서 요거 하나도 탐나서 지가 입에다 쏠칵 먹어치웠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뭐 그 마음을 보려고 우리에게 11조 드리라는 거지 없어서 드리는 게 아니야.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가진 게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11조는 하나님이 몽땅 주셨습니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감사드리는 거예요. 요걸 하나 보시려고 11조를 드려라. 그래서 구원받은 감사가 있는 사람은요, 10분의 1만이 아니야. 10분의 2도 바치는 사람이 있어요. 10분의 5도 바치는 사람이 있어요. 10분의 9까지 바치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이 달라면 다 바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기쁨으로 드릴 수 있어. 그래서 옛날 다윗 임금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어갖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라고 칭찬한 사람이 다윗 임금이야. 이스라엘 나라의 두 번째 왕이에요. 이 왕이 하나님께 헌금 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느냐? 우리가 무슨 힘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 물질을 드릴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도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뿐입니다. 아, 이렇게 감사를 드렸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11조를 어디다 드리느냐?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서 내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내 집, 하나님의 집, 교회, 예배당, 성전, 거기 가서 바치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어요. 내 곳간에 먹을 것이 있게 해라. 그러면은 내가 그걸 보고서 나를 한번 시험해봐라. 내가 너한테 복 주나 안 주나 한번 시험 삼아라도 해봐라. 하나님이 직접 한 말씀이에요. 응? 그것으로 나를 시험해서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쏟아부어주지 아니하나 한번 시험해 보아라. 이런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1조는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복받는 비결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성경에 물질 축복받는 비결 한 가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11조를 바쳐봐라. 하나님이 한번 시험적으로 해봐라. 내가 복을 주나 안 주나 한번 시험해봐라. 이런 말씀까지 했단 말이요. 그러니까 11조는 물질 축복받는 유일한 비결이야. 성경에 다른 데가 없어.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옛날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요, 미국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기독교를 들여왔잖아요. 전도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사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목사들을, 한국 목사들을 몽땅 모아놓고 이 미국 선교사가 수련회를 하면서 설교를 했어요. 뭐라고 설교했느냐? 여러분들 한국교회 교인 신자들이 가난하게 살고 있는 게 다 여러분들 책임이요, 목사들 책임이요. 왜? 물질 복받는 비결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이걸 가르쳐주지 않고 교인들이 가난하게 살고 어렵게 사니까 그 봐주느라고 헌금 바치라는 얘기를 안 했단 말이요. 11조 바치라는 얘기를 안 해. 왜? 그거 하면은 부담스러우니까. 이게 교인들 다 거지로 만드는 거다. 가난하게만. 하나님이 약속까지 해서 11조를 내 창고에 들여서 내가 복을 네게 주나 안 주나 시험해봐라. 이런 말씀까지 했는데 교인들이 이걸 가르쳐 주지라니까 몰라가지고 11조를 안 해. 하나님 거 도둑질하는 도둑놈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거 도둑질하는 도둑놈 만들어서 다 저주받게 만들고 가난뱅이 만든 게 다 목사들 책임이다. 그렇게 설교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11조 드리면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리라 약속을 했어요. 분명히 11조에는 축복이 따른다. 이걸 증명한 사람 여러 명이 있는데 한 사람만 내가 소개해 드리겠어요. 영국의 콜게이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가난한 집에서 살았어. 아버지는 중풍병자, 어머니는 폐병 환자. 병상에서 부모님이 고생하면서도 믿음이 좋아가지고 어린 그 아들한테 야, 11조 드려라, 11조 드려야 축복받는다. 그렇게 가르쳐줬어요. 그러니까 이 콜게이트라는 아이가 어려서부터 어디서 돈이 생기고 수입이 생기면은 이쪽 주머니에는 수입을 넣고 거기서 10분의 1을 잘라갖고 예를 들어서 10,000원이 들어왔다. 1,000원은 이쪽 주머니에다 넣는 거야. 이건 하나님에게 바칠 거다. 그래서 수입이 생기면 왼쪽 주머니에 수입을 넣고 오른쪽 주머니에는 10분의 1을 떼어서 넣고 한쪽 주머니에는 하나님의 것을 넣고 한쪽 주머니에는 내 것을 넣고 적으나 많으나 구별을 했다 이거예요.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어? 내 거는 내가 써도 하나님 건 구별해서 잘라놔라. 그래서 정성껏 드렸더니요, 이 사람이 내중에 얼마나 축복을 받았느냐. 콜게이트라는 치약이 있어요. 치약회사. 이걸 창설을 했는데 돈을 얼마나 벌었느냐. 예, 어떤 때는 금을 네 사람이 짊어질 수 없을 만큼 수입이 들어왔대요. 이게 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나가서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는 사람은 하나님 것 도둑질해 먹고서 복 주세요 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우리가 십일조 드리는 건요, 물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해라 하고 명령. 우리가 의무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없이 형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내 사랑의 표현이에요. 아, 예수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어서 지옥 불구덩이 속에서 구원해 줬다는 걸 알기만 하면요, 내 모든 소유 다 바쳐도 아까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십일조는 모든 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는 신앙의 표현으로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사과 10개를 주시고, 9개는 네가 맺고 하나는 내게 도로 바치라. 그래서요, 만일에 하나님이 10개를 주고서 10개 도로 다 나한테 바쳐라 그래도 우리는 순종을 해야 돼요. 아, 근데 10개 주고 9개는 다 네가 먹고 하나만 내게 도로 돌려라. 그거 뭐냐? 시험해 보는 거예요. 네가 나를 주인으로 아느냐, 소유주로 아느냐, 요거 하나 시험해 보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가 아까워서 못 드리는 신자는요, 내 걸 가지고 드리려니까 아까운 거예요. 내 게 아니에요. 아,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해서 내가 머리 짜서 내가 돈 벌었으니 내 거지. 천만에요. 건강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건강 하룻밤 사이에 거두고 가면요, 중풍병자 돼갖고 무슨 일을 해요, 나가서. 정신 똑똑하지요? 하루아침에 정신병자가 돼갖고 미치면요, 무슨 돈을 벌어요? 모든 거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걸 깨닫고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감사할 게 천 가지 만 가지예요. 길 가는 장님들 이러면서 지팡이 짚으면서 가는 사람 보면서 아이고 내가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 볼 수 있는 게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이걸 감사할 줄을 몰라. 귀머거리들 암만 귀에다 소리쳐도 못 듣는 사람들.
귀에 소리가 들리는 거 감사해 봤어요? 예? 그뿐 아니에요. 소경들, 뭐 장님, 귀머거리, 벙어리. 어떤 벙어리는요, 그냥 말 한마디만 할 수 있으면 그냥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말을 못해. 우리가 날마다 감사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이걸 감사할 줄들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도 하나님 해주신 것이니 이 건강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려야 돼요. 옛날에 저 유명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세계를 통일을 했어요. 위대한 나라를 건설을 했어요. 이 왕 이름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인데, 이 왕이 왕궁에 올라가서 자기 나라를 내려다보면서, 이야, 내 힘으로 이 위대한 왕국 제국을 건설했도다. 아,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한마디 떨어지자마자 하나님이 그래, 그 왕의 머리에 총명을 뺏어갔어. 정신병자가 됐어. 미쳤어요. 그러니까 왕궁에 살 수가 없어. 왕궁에서 뛰쳐나가서 산속에 들어가서 소처럼 풀을 먹고 살았다고 그랬어요. 독수리처럼 그냥 털이 나갔고. 하나님이 뺏어가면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벌 수 있는 건강, 지혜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제대로 해보려는 사람은요, 11조 생활을 당장 실천해야 돼요. 깨닫는 즉시 당장 실천해보자. 하나님 백성의 표시가 요거라니까 나도 표를 받아야지. 당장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액수를 보질 않아. 돈이 많고 적은 거 안 봐요. 정성, 마음을 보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성전에서 헌금대 앞에서 사람들이 헌금 넣는 걸 구경하고 있었어요. 어떤 부자가 지나가면서 큰 돈을 헌금궤 안에 집어넣었어요. 그런데 어떤 과부가, 가난한 과부가 동전 두 닢 그거를 땡그렁하고 놓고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뭐라고 그랬느냐? 이 과부가 하나님께 헌금 제일 많이 바쳤다 그랬어요. 왜? 이 부자는 자기가 많은 돈 중에 부스러기 돈을 하나님 앞에 냈는데 이 과부는 엽전 두 닢이 자기 전 재산이야. 이걸 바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액수를 보지 않아. 마음 중심을 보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김 여사님 어디서 수입이 생겼다 그러면요, 10분의 1은 딱 떼서 이쪽 주머니에다가 놔뒀다가 교회 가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나님 겁니다 하고 드려봐요. 요게 믿음이야. 믿음이라는 건요, 행동이 나와야 돼. 실천이 나와야 돼. 액션이 나와야 돼. 가만히 그냥 마음으로 믿으면 됐지 하고 그래갖고는 안 돼요. 행동으로 옮겨야 하나님이 딱 인정을 해줘. 천국 백성의 표시가 있어야 돼. 표를 받아야 돼. 뭐 보고 하나님 천국 갈 백성인 줄 알아요? 주일 성수, 교회 주일날 죽기 살기로 만사 제쳐놓고 죽인다 그래도 가는 사람, 하나님 앞에 11조 딱 바치는 사람, 요게 두 가지가 속일 수 없는 표시예요. 아셨지요? 그러니까 이거 꼭 실천하기 바랍니다. 꼭 실천하셔서 믿음으로 천국 가요, 우리가. 그렇지만은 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행동을 봐야 돼. 내 행동, 액션 당장 실천해야 됩니다. 아셨지요? 천국 있으면 가서 붙잡아야 돼. 천국 있으면 무조건 머리 싸매고 들어가서 차지하는 게 임자예요. 멀건히 있다간 다 뺏겨. 나 하나님 죽어도 하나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결사적으로 달라붙어야지. 멀건히 주면 주고 말면 말고 이따위 식으로 신앙생활하면은 다 가짜 신자들 되는 거예요. 아셨지요? 꼭 우리 예수 잘 믿다가 천국에 올라가서 천국에서 한 30년쯤 있다가 다 만납시다. 기쁨으로 아이고 아줌마이도 오셨네, 우리 백 선생님도 오셨네. 얼마나 즐거워요. 세상 잠깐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 잠깐이에요. 오늘은 살아서도 내일은 저 세상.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 틈에 끼어서 다니고 있는 거, 이게 기적이야. 내일이면 차디찬 시체로 변하는 게 세상이라 이거요. 천국 갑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영혼을 위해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꼭 이 말씀 붙잡고 천국까지 무사히 들어가시는 우리 백 선생님, 우리 김 여사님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